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니어 프로토콜을 가지고 왔습니다. 최근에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 이 바닥 쪽에서 방향을 바꾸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야, 이런 모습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, 지금 이 차트를 보면서 이게 만약에 올라가게 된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을 위해 이것 하나 간단하게 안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시장 상황 굉장히 변동성이 강하죠. 하다 보니까 혼자 매매하시는 게 상당히 힘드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 어렵지 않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도움이 되고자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현재 입장이 있으신 분들을 보면은 730분 정도가 돼 있으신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 많은 참여를 해주시고 있고 수익도 이렇게 만들어지게 된다면은 이 많은 분들께서 인증을 해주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현재 이러한 식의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이 하락과 상승 다 먹는 거거든요. 딱 일주일 정도만 빠르게 저랑 만나셨다면 여러분들은 이 300%가 넘는 수익을 지금 이 순간에도 맛보시고 있으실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, 만약에 들어오시기를 망설이셨다면 이제는 계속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증명을 해드렸잖아요. 망설이지 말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셔가지고 이 방 안에 입장을 하신 다음에 이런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 700분이 넘는 숫자 보셨잖아요. 요 방 안에서 현재 최근에 시장의 반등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순환매가 이뤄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높은 가격에 있는 종목들에서 이 현금이 빠져가지고 이제 다음 스텝으로 올라갈 종목들로 옮겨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. 저희 이거 준비하고 있습니다. 700분이 동시다발적으로 매집에 들어서고 있어요. 이런 수익으로 단타성으로 조금씩 재미 좀 보시다가 이 매집 코인으로 큰 수익 한번 내보시고 싶다. 이번 주 내에 지금 언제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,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방 안에서 여러분들께 모든 내용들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고요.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장 먼저 이 니어프로토콜 왜 올라가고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. 솔직하게 몰라도 돼요. 근데 이제 알아두면 좋으니까 그냥 딱 한 줄로 안내를 드리자면, 이 니어 프로토콜의 상승은 이 이더리움의 상승 관련 테마에 엮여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더리움이 레이어 1 이쪽이잖아요. 근데 니어 역시도 레이어 1이기 때문에 관련 테마로 이렇게 엮였구나 라는 정도로만 보시면 된다라는 것이죠.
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엮여 있는 건 알겠는데 이더리움은 진작에 이렇게 올라갔는데 니어 프로토콜은 왜 뒤늦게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한 것이냐? 이 얘기는 매우 간략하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순환매가 돈 것이죠. 일단 이더리움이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몇몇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위치가 비싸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. 그러면 같은 테마를 갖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싼 코인을 찾을 거고, 이때 니어 프로토콜이 두 눈에 딱 들어온 거죠. 그러니까 저점 매수가 확 들어온 것이고 요게 최근에 반등을 이끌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니어 프로토콜이 꾸준하게 올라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됐을까요? 네, 이더리움의 꾸준한 상승이 무엇보다 중요한 상황이 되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니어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이 지금 1등으로 올라가고 있고 그 이외에 몇몇 코인들이 2등으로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얘는 3등까지는 아니어도 한 2.5등 정도로 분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런데 2.5등의 특징이 뭐냐 하면 정말 개별적인 큰 이슈가 없다면 1등이 무너지면 같이 무너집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일 먼저 이더리움의 주가를 추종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. 그렇게 제일 먼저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건 이더리움의 가격 변동이다. 자, 요거 꼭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고, 자, 차트를 보면서 이제 분석을 해보게 된다면은 이게 다른 코인들과 만들어지는 모습이 조금 달라갖고 얘는 굉장히 좀 재밌습니다. 자, 어떤 식으로 이걸 분석할 수 있을지 안내를 드리자면, 일단 제일 먼저 이 니어 프로토콜에서 가장 많은 매물대가 쌓여있는 부분이 어디라고 생각이 드십니까? 물론 거래량만 보게 된다면 여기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한데 전 여기랑 여기랑 별 차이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이쪽 부분에 조금 더 두텁게 쌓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왜냐하면 자, 요때 차트를 한번 보세요. 어떠한 게 보여지냐면 재밌습니다. 여기서 한번 떨어지고 나서 횡보를 하면서 거래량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여기 변동이 꽤 컸습니다. 그런데 요 자리를 뺐다가 한번 찔러줬어요. 그 이야기는 여기서 물량 소화를 한번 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뺐어요. 그렇다라면 우리는 이 위쪽의 매물이 생각했던 것보다 얇을 수도 있겠다라고 한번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를 이제 요 아래쪽 이렇게 빠졌을 때 있죠. 여기를 이러한 식으로 한번 터치를 하면서 이쪽의 매물도 한번 건드려줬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도 얇아졌고 여기도 얇아졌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물론 완벽하게 소화가 안 됐기 때문에 잠깐 주춤주춤하는 모습은 보여줄 수 있겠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쉽게 뚫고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도 감안하면서 살펴볼 수가 있겠죠. 그럼 지금 여러분들께서 전략을 한번 짜게 된다면은 단기로 본다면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 요거 생각하시면 되겠지만, 혹시나 변동성이 커지더라도 추세 꺾이기 전까지 보시게 된다면 여기 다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현재 매우 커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하면 굳이 지금 위치에서 조금 흔들린다라고 해가지고 매도를 해야 될 필요가 없겠죠. 여러분들이 시간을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니어 프로토콜은 여러분들에게 괜찮은 결과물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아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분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다만 이게 보다 보면은 지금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안 멈추고 계속 올라가는 그림도 아직까지는 생각해 볼 수가 있고, 만약에 눌린다라고 했을 때 이러한 식으로 출렁출렁이면서 올라가는 그림을 두 번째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첫 번째만 지금 노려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래가지고 이러한 상황에서 만약에 이탈이 된다라고 했을 때 나는 좀 정리를 하고 싶다라는 그런 의견들 갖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정말 크게 먹으려면은 이렇게 변동이 나오더라도 버텨가지고 추세 이탈 전까지 홀딩하는 게 제일 많이 먹는 거긴 하거든요. 그래서 곰곰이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이러한 니즈도 맞출 수 있고 이러한 니즈도 맞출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 일단 딱 떨어진다 하면은 여기서 정리 한번 드리고, 아, 오케이, 여기 아래쪽에서 저점 매수 한번 더 해가지고 단타하면서 이렇게 먹고 나올 수 있도록 전략을 한번 짜보자 라고 생각을 한 거죠. 요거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어떤 식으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니어 프로토콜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카톡방에서 요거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지 하나씩 하나씩 도움 드릴게요. 일단 제일 먼저 최신 뉴스 말씀드렸다시피 이더리움 가격을 꼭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. 뭔가 이슈 나올 때마다 요거 일단 제일 먼저 보고, 차트상 현재 이거는 물량 소화를 한 거는 고래 의지라고 볼 수 있는 바, 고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주로 생각을 하면서 요것 역시 분석 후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이제 이걸 봤으면 매수매도 해야죠. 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단타성으로 꺾이게 된다면은 여기서도 신호 한번 드리고요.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은 이끌어갈 생각이 있으시다면 요 추세가 만들어졌을 때 이런 걸 다 먹는 요것 역시도 함께 여러분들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니까 이 모든 거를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냥 어렵지 않게 문자 한 통만 니어 프로토콜이라고 남겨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런 정보들 얻어가시기만 하시면 되겠죠.
자, 그리고 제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노력이라는 걸 좀 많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제가 열심히 이 여러 가지 자료 조사를 하면 할수록 퀄리티가 높아지는 걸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죠. 그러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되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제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 구독과 좋아요 이거 많이 올라가는 걸 보면서 보람을 찾거든요. 그러니까 응원하는 개념에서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